십 위 박은빈. 천구백구십이 년생 박은빈은 올해 나이 서른세 세이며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아역 배우로 데뷔했으며 이천이십이 년 이엔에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에서 자폐 스펙트럼 장애 변호사 우영우 역으로 신드롬급 인기를 얻으며 국민적 인지도를 확고히 했습니다. 봄밤 등에서도 안정적인 연기력을 인정받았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티비엔 드라마 무인도의 디바에서 서목화 역을 맡아 열연했으며 노래 실력까지 선보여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. 현재 차기작을 검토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예정입니다. 구 위 김태리. 천구백구십 년생 김태리는 올해 나이 서른다섯 세이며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천십육 년 영화 아가씨로 강렬한 데뷔를 알리며 단숨에 주목받았고 천구백팔십칠 리틀 포레스트 등 다양한 장르에서 깊이 있는 연기력을 선보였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일월 개봉한 영화 외계인 이 부에서 이안 역으로 출연하여 뛰어난 액션 연기를 선보였습니다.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정년이를 통해 다시 한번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. 팔 위 한소희. 천구백구십사 년생 한소희는 올해 나이 서른일 세이며 울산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천십칠 년 드라마 다시 만난 세계로 데뷔했으며 부부의 세계, 알고 있지만, 마이 네임 등을 통해 다채로운 캐릭터를 소화하며 대중적 인기를 얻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넷플릭스 시리즈 경성 크리처 시즌 이에 윤채옥 역으로 출연하여 다시 한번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. 광고, 화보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. 칠 위 한효주. 천구백팔십칠 년생 한효주는 올해 나이 서른여덟 세이며 충청북도 청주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천삼 년 엠비씨 시트콤 논스톱 사로 데뷔했으며 드라마 찬란한 유산, 뿌리 깊은 나무, 더블유 등을 통해 폭넓은 연기 스펙트럼을 보여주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넷플릭스 영화 길복순에 특별 출연했으며 같은 해 디즈니 오리지널 시리즈 무빙에서 이미연 역을 맡아 강렬한 모성애 연기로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. 현재 차기작 검토 중이며 꾸준히 작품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. 육 위 이세영. 천구백구십이 년생 이세영은 올해 나이 서른삼 세이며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. 천구백구십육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형제의 강으로 데뷔하여 대장금, 여왕의 교실 등 다수의 작품에 출연하며 탄탄한 연기력을 쌓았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엠비씨 드라마 열녀박씨 계약 결혼전에서 박연우 역으로 출연하여 안정적인 연기를 선보였습니다. 현재 차기작은 아직 확정되지 않았으며 다양한 시나리오를 검토하며 활발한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 위 신세경. 천구백구십 년생 신세경은 올해 나이 서른다섯 세이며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 서태지 오집 테이크 오 포스터 모델로 데뷔했고 이천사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토지로 본격적인 연기 활동을 시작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티비엔 드라마 아라문의 검에서 타냐 역으로 출연하여 새로운 모습을 선보였습니다.
또한 개인 유튜브 채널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며 꾸준히 활약하고 있습니다. 사 위 김지원. 천구백구십이 년생 김지원은 올해 나이 서른세 세이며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천십 년 오란씨 씨에프 모델로 데뷔했으며 시트콤 하이킥, 짧은 다리의 역습, 드라마 쌈, 마이웨이, 태양의 후예 등으로 대중적 인기를 얻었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티비엔 드라마 눈물의 여왕에서 홍해인 역으로 출연하여 섬세한 감정 연기와 완벽한 캐릭터 소화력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습니다. 드라마 종영 후 다양한 광고와 화보 촬영으로 바쁜 일정을 소화하고 있으며 차기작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. 삼 위 임윤아. 천구백구십 년생 임윤아는 올해 나이 서른다섯 세이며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천칠 년 소녀시대 멤버로 데뷔한 이후 꾸준히 연기 활동을 병행하며 배우로서도 입지를 다졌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제이티비씨 드라마 킹더랜드에서 천사랑 역을 맡아 로맨틱 코미디 장르에서 빛나는 매력을 발산하며 주목받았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영화 이씨의 데이트 개봉을 앞두고 있으며 다방면에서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이 위 수지. 천구백구십사 년생 수지는 올해 나이 서른일 세이며 광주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천십 년 그룹 미스에이로 데뷔했으며 이천십이 년 영화 건축학개론으로 국민 첫사랑이라는 수식어를 얻으며 배우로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넷플릭스 시리즈 이두나 에서 아이돌 은퇴 후의 삶을 살아가는 이두나 역을 맡아 현실감 있는 연기로 호평받았습니다. 영화 원더랜드 개봉을 앞두고 있으며 다채로운 매력으로 대중을 만나고 있습니다. 일 위 고윤정. 천구백구십육 년생 고윤정은 올해 나이 이십구 세이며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. 이천십구 년 티비엔 사이코메트리 그녀석으로 데뷔해 독보적인 비주얼과 신선한 마스크로 빠르게 주목받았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디즈니 오리지널 시리즈 무빙에서 장희수 역을 맡아 인상 깊은 연기를 선보였습니다. 이천이십오 년 방영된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생활을 통해 대한민국 최고 미녀 자리에 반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.